안녕하세요. 오늘도 자유를 꿈꾸는 여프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퇴사 고민이라는 영상을 올린 데 이어서 오늘도 직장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연봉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첫 구직을 시작하고 이직을 준비하면서 구직 사이트를 꽤 몇 년간 꾸준히 봐왔는데, 제가 취업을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주변의 그런 취업 사례들 같은 걸 들었을 때도 종합을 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현실적인 중소기업의 연봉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최근에 경총에서 발표한
우리나라 대졸 초임 분석 및 한 일 대졸초임 비교와 시사점이라는
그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제가 첫 취업을 했을 때가 24살 하반기였는데 지금은 31살이니까요. 벌써 7년 전이죠. 사실 그동안의 물가 상승률을 생각하면 그때 당시랑 지금이랑 연봉 차이가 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제가 2년 전까지 구직 사이트를 볼 때만 해도 첫 구직을 할 당시랑 연봉이 크게 오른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월급 빼고 다 오른다고 하잖아요. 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는 여러 가지 통계 자료만 봐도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그 임금 격차가 갈수록 더 벌어지고 있거든요. 대기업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임금이 오르는 것 같은데 중소기업의 임금은 매년 정말 제자리인 것 같습니다. 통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대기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의 비율이 10% 내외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즉 대한민국의 직장인 중 85%에서 90%가 중소기업 혹은 중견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대학 생활을 나름 성실하게 했고 한 3학년 2학기부터 4학년 때 본격적으로 취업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한 1, 2년 정도는 준비 기간을 가지고 공채에 도전을 할지 아니면 그냥 적당한 중소기업에 취업을 그냥 빨리 하는 게 좋을지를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딱히 관심 있는 기업도 직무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비교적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중소기업에 취업을 해서 최대한 빨리 경력부터 쌓자는 생각을 제가 4학년 2학기 한 10월 정도부터 잡코리아나 사람인, 워크넷 이런 구직 사이트에서 구직을 하기 시작했고요. 필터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저는 지역과 직군을 필터링했는데 본가에서 통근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천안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경영학과를 나왔는데 특별히 관심 있는 직무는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인사총무, 구매, 회계, 영업관리 이런 그냥 웬만한 사무직 직무는 다 선택을. 그런데 이제 간간히 다른 지역이랑 직군도 궁금해서 살펴본 적이 있었는데 보면 연봉 수준이 지역이랑 직군별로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지역으로는 아무래도 지방보다 서울이나 수도권 쪽이 좀 더 높고, 직군별로는 이제 이공계열 쪽이 아무래도 일반 문과 계열이 할 수 있는 사무직 보다는 보편적으로 연봉이 더 높았습니다. 4년제 대졸 문과생이 갈만한 직군으로 필터링을 했을 때 대체적인 연봉 수준으로 제 기억을 떠올려서 말씀드리면, 규모가 이제 작은 50인 이하 규모의 경우는 한 2200에서 2500 사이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100인에서 한 200인 이하 정도면 2,500에서 2,800만 원 정도. 근데 2,700, 800보다는 한 2,500에서 2,600만 원 수준이 훨씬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상 한 200에서 300인 이상의 약간 중견 기업의 규모거나 아니면 좀 그런 강소기업들 있잖아요. 규모가 작지만 굉장히 탄탄한 회사들 같은 경우는 2,800만 원 이상인데도 있었습니다. 그냥 보편적인 우리가 말하는 그런 중소기업의 연봉 수준이 그 레인지가 한 2,200에서 2,600 정도, 그 정도가 됐던 것 같고, 2,600이 넘어가면은 이제 중소기업 치고 괜찮은, 그러니까 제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구직 사이트에 나와 있는 공고들을 봤을 때 비교적 2,600 이상이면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다. 대기업에 취업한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보통 기본급이 한 3천 후반에서 4천만 원 초반 정도가 되고, 남자들의 경우는 보통 군대 2년을 쳐줘서 연봉이 한 300, 400만 원 정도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기본급이니까 성과금, 상여금, 뭐 각종 인센티브, 시간외 수당 이런 것까지 다 하면은 대졸자 기준으로 대기업의 초봉은 한 5천만 원 내외가 되지 않을까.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임금 격차가 2,500과 5천만 원, 두 배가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의 첫 회사에서의 연봉이 얼마였을까요? 참고로 해당 회사는 100인 미만 규모의 물류회사였고요. 제 직무는 영업관리였습니다. 물론 10개월 만에 그만두긴 했지만 꽤 다양한 업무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연봉은 딱 기본급만 했을 때 2,300만 원이었고요. 이제 여기에서 부수적으로 받는 수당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당연히 집에서 통근할 생각으로 취업 결정을 한 건데 알고 보니까 제가 근무할 사무실은 동탄에 있는 거예요. 동탄 출근을 이제 차로 하면 편도로 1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자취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냥 입사를 포기하고 다른 데를 알아볼까 고민을 했는데 그때 당시 부서의 팀장님이 월세 보조금 개념으로 월 18만 원이랑 또 휴대폰 보조금 7만 원을 수당으로 지급해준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다녀보기로. 연봉 2,300만 원이면 세후 월급이 한 180만 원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 25만 원 정도의 수당이 있어서 제 세후 월급이 200만 원을 간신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식대는 따로 제공이 됐고 휴가비랑 명절 상여도 뭐 많진 않았지만 한 50에서 100만 원 정도가 있었기 때문에 흔히 영끌 연봉이라고 하죠. 다 합쳐보면은 한 2,800만 원 정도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의 경험상 제가 생각하는 그 중소기업의 현실적인 연봉과 저의 실제 연봉을 말씀을 드렸고, 이제 경총에서 발행한 우리나라 대졸 초임 사업체 규모별 정규직 대졸 초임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구직할 당시보다 몇 년이 뭐 지났으니까 조금 더 올라가 있는 상태겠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 그냥 고정급, 그러니까 기본급이죠. 기본급만 기준으로 했을 때는 300인 이상 사업체는 4,320만 원이고요. 300인 미만 2,829만 원. 1인에서 299인까지 사업체 평균을 나타내는 거니까 초과급여를 포함했을 때 이제 300인 이상 사업체 연봉 수준이 5,084만 원, 그리고 300인 미만 규모의 사업체의 평균이 2,983만 원, 약 3천만 원이고요. 근데 진짜 그냥 우리가 말하는 정말 그 중소기업이라고 하면 이제 30인 이하 사업체는 2,868만 원이라고 나오는데, 고정급 딱 기본급만 했을 때는 대기업은 4,320만 원이니까 5천만 원에서 4,320만 원 좀 갭이 좀 있잖아요. 보면은 근데 중소기업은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초과급여를 포함하면 중소기업의 임금 수준이 대기업의 한 60%가 채 되지 않는 거죠.
우리나라 300인 이상 사업체 정규직 대졸 초임은 평균 4,690만 원이나 5인 미만 사업체 정규직 대졸 초임은 2,599만 원으로 300인 이상 사업체 정규직의 55.4% 수준에 불과하여 사업체 규모별 임금 격차가 매우 큰 것으로 나타남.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일본이랑 비교를 한 보고서예요. 일본은 우리나라에 비해서 대기업이랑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가 별로 높지 않다. 우리나라의 사업 구조가 독식을 많이 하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굉장히 모든 수익이나 이익을 대기업에서 가져가기 때문에 이런 임금 격차가 갈수록 더 심하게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조건 이제 대기업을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나름 중소기업을 다니면서 또 중소기업만의 장점이 있기는 해요. 당장은 아니고 제가 또 몇 달 있다가 중소기업을 다니면 좋은 점에 대해서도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